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도교육청 교육과정과 장학사 이소희입니다. 지금부터 2022학년도 강원도 고등학교 입학전형 길라잡이 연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첫 번째 입학전형 기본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강원도 교육감 입학전형 기본 계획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입학전형 기본 계획에는 관련 법령에 따른 학교 구분 및 전형 방법 구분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내에는 총 116개 학교가 있습니다. 학교 특성에 따라서 첫 번째 일반 고등학교는 총 85개 교가 있습니다. 이 중 순수 77개 교가 특정 분야가 아닌 다양한 분야에 걸쳐 일반적인 교육을 실시하는 소위 일반계 고등학교입니다. 그리고 8개 학교는 특성학과를 포함한 일반계 고등학교입니다. 그리고 특수목적 고등학교는 총 7개가 있는데 과학고등학교, 체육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마이스터고등학교 3개와 강원외국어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강원외국어고등학교는 2025년 3월 1일자로 일반계 고등학교로 전환 예정이나 아직은 현재 상태를 유지하고 입학전형과 교육과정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총 23교가 있는데 특성화 대안고등학교인 현천고등학교, 팔열고등학교, 전인고등학교 3 학교를 포함해서 총 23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는 민사고 1개 교가 있는데 역시 강원외고와 마찬가지로 2025년 3월 1일자 일반고 전환 예정입니다만 좀 시간을 가지고 진행되는 사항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집 주체에 따라서 고등학교 입학 전형의 실시권자는 학교장 전형 학교와 교육감 전형 학교로 나누어집니다. 학교장 전형 학교는 학교장이 전형을 실시하되 교육감의 승인 후 실시하게 됩니다. 교육감 전형은 평준화 학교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도 조례로 정하는 지역 안에 소재하고 있는 학교들을 이야기하며 학교 군별로 춘천, 원주, 강릉의 평준화 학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집 시기에 따라서 학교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전기 학교는 특수목적고등학교, 과학고, 체고, 예고, 마이스터고, 그리고 특성화고, 일반고의 특성화과, 특성화 대안학교, 아까 말씀드렸던 현천고, 팔열고, 전인고등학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후기는 학교장 전형 일반고등학교, 교육감 전형 일반고등학교, 자사고, 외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타 학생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원의 전형으로는 국가유공자 자녀 전형이 있습니다. 보훈청에서 통보된 자는 모집 정원의 3%를 정원외로 모집을 할 수가 있고요. 특례 대상자는 모집 정원의 2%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특수교육 대상자도 정원외로 학교 선정에 배치가 되고 의무교육 대상자가 됩니다. 체육특기자 전형이 있고요. 고입자격 검정고시 합격자 전형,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 전형과 자기주도 학습 전형을 활용하는 강원외고와 강원과학고에는 사회통합 전형을 운영을 합니다. 이때 사회통합 전형의 종류에는 기회균등 전형과 사회다양성 전형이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은 학교 운동부 폭력 예방 및 근절 종합대책에 따라 학생 선수 중 조치를 받은 학생들은 조치 종류에 따라서 경기 출전이 제한이 됩니다. 따라서 8호 전학 조치를 받은 학생은 체육특기자 선배정에서 제외가 되고 이 해당 내용들은 2021년 3월 1일 이후 발생한 학교폭력 사안부터 적용이 됩니다. 입학전형 기본계획의 응시 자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시 자격의 첫 번째는 강원도 내 중학교 졸업 예정자입니다. 또 중학교 졸업자 중에서 강원도에 거주하는 자로서 타 시도 중학교 졸업자를 포함합니다. 중학교 졸업 또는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교육부 장관이 인정한 자로서 강원도 내에 거주하는 자는 중학교 검정고시 졸업 자격을 획득한 학생을 이야기합니다. 또 타시도 전국 단위 모집 중학교, 특성화중학교, 대안중학교 졸업 예정자 중에서 강원도 내에 거주하는 자도 가능합니다. 또한 강원도 내 혁신도시 이전 기관 종사자의 자녀 중 강원도 내에 거주하는 자도 해당이 됩니다. 여기서 강원도 내에 거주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원서 접수일을 기준으로 전 가족이 강원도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실제 거주하는 자를 말합니다. 전기고등학교에 지원하고자 하는 자는 전형 시기 및 시도 구분 없이 한 개 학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마이스터고, 특성화고 특별전형에 지원하여 불합격이 된 학생들은 특성화고 일반 전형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전기고등학교의 입학 전형은 학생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판단할 수 있는 중학교 학교생활기록부의 기록, 중학교 내신 성적, 면접, 실기 성적 등을 반영을 할 수 있습니다. 후기 고등학교의 입학 전형은 중학교 내신 성적, 석차 백분율을 전형 자료로 활용을 합니다. 자기주도적 학습을 실시하는 강원과학고등학교나 강원외국어고등학교는 경시대회 및 인증시험 등을 전형에 반영할 수 없으며 또한 학교별로 지필평가 혹은 변형된 형태의 기타 시험은 실시하지 않습니다. 사회통합 전형의 범위는 교육감이 인정한 대상자 중에서 학교의 여건을 고려하여 학교장이 정하게 됩니다.
전형 결과 모집 정원에 미달된 학교는 전후기 전형이 끝난 후 추가 전형을 시행해야 하며 중학교 내신 성적으로 전형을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전후기 학교에 선발된 자는 추가 전형에 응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교육감 입학전형 평준화 지역의 일반고, 춘천, 원주, 강릉의 일반고입니다. 이 일반고들은 추가 모집을 실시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중 지원은 출신 중학교장의 책임하에 절대 금합니다. 단 자율형 사립고, 외고, 국제고, 한민고 지원자는 희망하는 경우 평준화, 춘천, 원주, 강릉의 일반고에 동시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가 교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학교에는 지원 및 배정을 금지합니다. 입학전형 기본계획의 입학전형 공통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내신성적 산출 기준일은 2021년 11월 24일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타시도 혹은 타시군 학생 중학교 3학년의 전편입학 허용 기준일은 2021년 11월 1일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고등학교 재학생 및 휴학생은 2022학년도 고입 전형에 지원할 수 없습니다. 원서 작성 시 중학교에서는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고등학교에서도 입학 원서를 받으실 경우에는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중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후기를 넘나드는 이중 지원은 출신 학교장의 책임하에 절대 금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중 지원의 사례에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한 고등학교에 지원하여 선발된 자가 다른 고등학교에 지원하는 경우입니다. 또 한 고등학교에 지원했는데 불합격이 확인되지 않은 친구가 다른 고등학교에 지원하는 경우입니다. 강원도 내 전기고등학교 지원자가 불합격을 했고 타시도 전국 단위 전기학교에 지원하는 경우도 이중 지원에 해당이 됩니다. 타시도 전국 단위 모집 전기고등학교에 지원한 자가 강원도 내 전기고등학교에 또 지원하는 경우도 이중 지원에 해당이 됩니다. 정시 모집에 선발된 자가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로 타 학교 추가 모집에 지원하는 경우도 이중 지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박스 안에 있는 학교들은 이중 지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평생교육시설을 포함하여 방송통신고, 또한 영재학교, 한국예술고등학교, 한림연예예술고, 학력인정학교 등 박스 안에 있는 학교들은 이중 지원에 해당이 되지 않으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학교생활기록부 성적 산출 방법입니다. 1학년은 자유학년제를 운영을 하므로 교과 성적, 비교과 성적이 모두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2학년, 3학년의 일반 교과, 예체능 교과를 합친 성적과 비교과의 출결, 창의적 체험활동 안에 봉사, 자율, 동아리, 스포츠클럽을 총 합친 점수를 300점 만점으로 하고 이것을 석차 백분율로 반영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고등학교 입학 전형을 위한 성적 산출은 학교생활기록부를 근거로 합니다. 교과 성적은 학교생활기록부의 교과학습 발달 상황을 성적으로 산출을 하고요. 비교과 성적 중 출결 성적과 창의적 체험활동 성적, 자율, 동아리, 스포츠클럽은 2, 3학년별로 산출하여 합산을 하고요. 창의적 체험활동의 봉사활동은 2학년, 3학년 봉사활동 시간을 통합하여 모두 만점을 부여합니다. 지난해, 올해 대면 봉사활동이 어려웠던 관계로 현재 3학년 학생들은 모두 만점을 부여하고요. 현재 2학년 학생들이 3학년이 되는 내년에는 봉사활동 계획을 다시 수립해서 고입 전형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성적 산출은 남녀공학인 학교인 경우 남녀를 구별하지 않고 통합하여 산출합니다. 산출된 성적의 학교별 석차 백분율을 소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소수 셋째 자리까지 산출하고 최종 성적으로 산출합니다. 출결은 1일부터 50일까지 점수 차이에 따라 부여를 합니다. 창의적 체험활동 성적에서 자율, 동아리, 스포츠클럽의 점수는 학년별 기본 점수를 12.5점으로 하고 매 학기당 0.5점, 학년당 1점까지 가산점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학교장 징계를 받은 학생에 대해서는 감점을 부여하지 않습니다. 다만 가산점 부여 대상자가 학교장 징계를 받은 경우에는 가산점 부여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봉사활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총점은 27점이고 2학년, 3학년의 봉사활동 시간을 모두 합하여 모두 만점으로 부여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학전형 기본계획 중 강원도 고등학교의 전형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고는 특수목적고, 특성화고의 특별전형, 특성화고의 일반 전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특수목적고등학교는 과고, 체고, 예고, 마이스터고, 그리고 홍천농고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홍천농고는 농업인력 양성을 위해 농림부와 부처 사업을 하는 학교로서 특수목적고가 뽑는 전형 기간에 같이 학생을 모집합니다.
그래서 특수목적고, 특성화고의 특별전형, 일반 전형은 후기고가 시작되기 직전인 12월 8일까지 추가 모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입생이 충원되지 않은 경우에는 이후에 1월 이후에 다시 추가 모집을 시행해야 합니다. 후기고는 교육감 입학전형 평준화 지역의 춘천, 원주, 강릉의 일반계 고등학교와 학교장 입학 전형을 하는 비평준화 지역, 그리고 강원외고, 민사고등학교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교육감 입학 전형의 평준화 지역에서는 원서 작성을 12월 9일부터 14일까지 하게 되고요. 합격자 발표는 1월 7일 금요일, 학교 배정 발표는 1월 14일 금요일 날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학교별 신입생 예비 소집은 1월 18일 시작을 해서 등록 기간인 1월 20일 날 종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강원 외고랑 민사고의 합격자 발표일이 좀 중요한 사항인데요. 여기를 지원한 학생들이 불합격하게 되면 교육감 입학전형 지역인 춘천, 원주, 강릉의 평준화 지역으로 지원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강원 외고와 민사고가 합격자 발표를 1월 3일 날 하게 되고, 여기에 불합격한 학생들은 교육감 입학전형 지역인 춘천, 원주, 강릉의 평준화 고등학교에 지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 배정 발표는 같이 1월 14일 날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 일정이 다 끝난 이후에 1월 24일부터 1월 25일까지는 정원 미달 학교들이 추가 모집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입학등록 포기원입니다. 고등학교가 무상교육으로 전환이 되면서 기존의 입학생들의 등록 절차가 별도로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다만 개인적인 사유로 입학 등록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있는 경우라면 학교에서는 입학 등록 포기원을 반드시 부모님의 연서로 받으셔서 정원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전국 단위 모집학교 현황입니다. 강원도 내에 소재하고 있는 강원과학고, 체고, 예술고, 민족사관고, 원주 의료고를 포함한 마이스터 고등학교 3곳, 그리고 전국 단위 기숙사를 운영하는 양양고, 화천고, 그리고 특성화고등학교, 대한특성화고등학교인 전인고, 팔열고는 전국 단위로 강원도 내에서 모집하는 학교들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2022학년도 강원도 교육감 입학전형 기본계획안입니다. 아직 정원이 확정되지 않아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지난해 기준의 학급당 정원과 학급수 그리고 모집 정원입니다. 춘천에는 춘천고등학교를 포함하여 총 8개의 평준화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원주에는 8개, 강릉에는 총 7개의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지원 방법은 입학 원서는 나이스 고등학교 입학 전형 시스템에서 작성하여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체육특기자와 특수교육 대상자는 별도의 원서를 작성하여 제출합니다. 그리고 학군별로 교육감 입학 전형을 실시하는 일반고 중에서는 반드시 서로 다른 1지망, 2지망의 두 개 학교를 선택하여 지원하시면 됩니다. 이중 지원은 해당 중학교의 책임하에 금지합니다. 다만 자율형 사립고, 국제고, 외고 지원자는 불합격한 경우에 본인이 희망한다면 교육감 입학 전형을 실시하는 일반고에 동시 지원은 할 수 있으나 1지망, 2지망으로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임의 추첨으로 배정을 합니다. 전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학교 석차 연명부, 내신 성적의 개인별 석차 백분율을 기준으로 전체 정원만큼 교육감이 합격자를 남녀 구분 없이 선발한 후에 배정을 합니다. 그리고 동점자는 전원 합격 처리를 하며 남녀 구분 없이 선발을 합니다. 국가유공자 자녀는 학교군별로 총 정원의 3% 범위 내에서 정원 외로 선발을 하고, 특례 입학은 학교군별로 총 정원의 2% 범위 내에서 정원 외로 선발을 합니다. 배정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지원 후 추첨 방식의 추첨 배정 시스템을 활용해서 각 고등학교에 배정할 예정입니다. 1단계는 대상자 중에서 지망 순위별로 1지망, 2지망으로 학교별 모집 정원의 50%를 추첨 배정합니다. 그리고 2단계 배정으로는 1단계에서 추첨 배정되지 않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원거리 학교 배제 요인을 고려해서 선배정 및 1단계 배정의 잔여 정원만큼 임의 추첨하여 배정할 예정입니다. 일반 배정 이외의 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수교육 대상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무교육 대상이기 때문에 일반 배정 이외의 배정으로 배정을 하고요. 체육특기자는 선배정을 합니다. 그리고 근거리 우선 배정 대상자는 보시는 것처럼 지체 부자유자라던가 소년, 소녀 가정의 아동, 그리고 장애 정도가 심한 부모의 자녀, 국가유공자 자녀 중에서 교육지원 대상, 그리고 학교폭력 사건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은 분리 배정을 해야 합니다. 다만 근거리 우선 배정 대상자들은 본인이 희망을 하지 않으면 일반 배정처럼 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원거리의 배제 기준은 다음과 같이 적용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2단계에서 학군별 학생의 여건을 고려하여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교육감 입학 전형 지역에 거주하는 학군별 관내 중학교 졸업 예정자 중에서 배제 기준에 해당하는 자를 배제 대상으로 합니다. 예를 들면 광판중에 재학 중인 홍천군 거주 학생도 교육감 입학 전형 지역인 춘천의 일반계 고등학교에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소지 기준일은 2021년 11월 1일 월요일까지이고요. 원거리 배제 학교의 수는 학교 중에서 2개까지 적용을 합니다. 특히 강릉 원주시 읍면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는 통학이 불가능한 학교를 배제한 후에 배정을 할 예정이고요. 타시군 졸업자 및 검정고시 합격자는 배제 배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버스를 기준으로 버스의 노선도 환승 정도를 가지고 50점 만점으로 하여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거기 박스에는 원거리 학교 배제 적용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배제 기준에 해당하는 학교가 하나이면 한 개만 적용을 할 예정이고요. 배제 기준에 해당하는 학교가 두 개인 경우에는 두 개 모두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배제 기준에 해당하는 학교가 3개 이상인 경우에는 통학시간 산출 점수가 높은 2개 학교, 동점이라면 환승 횟수가 많은 학교에만 적용을 할 예정입니다. 원서 작성은 아까 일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2월 9일 목요일부터 12월 14일 화요일까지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서 작성 방법은 강원도 내 중학교의 졸업 예정자 혹은 졸업자라면 출신 중학교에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검정고시 합격자와 타시도 졸업 예정자는 학교군이 위치한 교육지원청 춘천, 원주, 강릉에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신분증 및 해당 필요한 서류를 챙기셔서 교육지원청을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합격자 발표는 2022년 1월 7일 금요일 예정입니다. 발표 장소는 강원도 내 중학교 졸업 예정자라면 출신 중학교나 해당 교육지원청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검정고시 합격자 및 기타 지원자는 학교군별 교육지원청 홈페이지나 교육지원청을 방문하시면 결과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합격자 선발 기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석차 백분율을 가지고 산출을 하고요. 내신 성적 산출 기준일은 2021년 11월 24일입니다. 합격자가 발표가 난 이후 학교 배정 발표는 2022년 1월 14일 금요일 14시 예정입니다. 발표 장소는 강원도 교육청 홈페이지 또는 해당 교육지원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배정 관련 제출 서류에 부적절한 사항 등이 발생해서 사유가 소멸하면 배정 취소 등의 불이익이 발생하므로 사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배정 고등학교 예비 소집은 학교별로 안내와 관련한 홈페이지를 운영하거나 합격생들을 대상으로 별도 공지할 예정입니다. 입학 등록 및 포기 기간은 1월 18일 화요일부터 1월 20일 목요일 사이이고요. 입학 포기자는 반드시 입학 등록 포기원을 배정된 고등학교에 제출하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2022학년도 강원도 고등학교 입학전형 길라잡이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교육과정과 장학사 이소희의 모두톡을 검색하셔서 질의를 주시면 되고요. 학부모님들이시라면 강원도교육청 홈페이지에 제 이름을 검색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후 일정은 9월에 강원도 교육감 입학전형 요강과 관련된 안내 연수가 있을 예정이고요. 나이스 성적 산출 및 입력에 관해서 중고 업무 담당 선생님들을 모시고 연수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입학전형 길라잡이 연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